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 시정뉴스입니다. 옛수협 어판장을 수제맥주 체험장으로 조성한 비어포트가 지난해 말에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군산의 맥아로 열네 종류의 맥주를 직접 만들어 판매하며 새로운 활로를 열고 있는데요. 군산시가 맥주를 비롯해 식혜, 국산 위스키 등 맥아의 산업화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문을 연 수제 맥주 체험장인 군산 비어포트. 양조 기술을 배운 청년 창업가들이 네 개의 업체를 운영하며 열네 종류의 군산 맥주를 직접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알코올 발효를 위한 전분이나 당을 전혀 첨가하지 않은 백 퍼센트 군산에서 생산된 보리로 만들다 보니 거품이 풍부하고 맥아향이 진한 게 특징입니다.
군산 보리에서 나오는 특유의 맛있는 향과 그리고 단백질이 풍부한 특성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 풍부한 거품, 그리고 좋은 맛에 기여를 하는 이제 특산품을 개발을 하- 했어요. 그래서 저희 맥주의 특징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보편적으로 마실 수 있게 쓴맛은 덜하면서도.
군산시는 수제 맥주 개발을 시작으로 맥주의 원료인 맥아의 새로운 활로를 열고 있습니다. 전국의 제조업체의 맥아 공급을 준비하고 식혜 음료 가공업체 두 곳과 연간 백오십 톤의 엿기름 공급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오는 오월에는 군산의 한 위스키 제조업체가 군산 맥아로 만든 국산 위스키를 출시할 전망입니다.
맥주의 원료인 보리는 우리 군산의 지역 농업인들에게는 굉장한 소득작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맥주의 원료인 맥아 가공뿐만 아니라 식혜 음료의 원료인 엿기름과 또 국내의 위스키 제조업체 등 다양한 또 국내 또, 또 백오십여 개 수제 맥주에도 원료를 공급해서 궁극적으로는 지역의 보리가 천 톤 이상의 새로운 소비 수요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이처럼 맥아 산업화가 이뤄지면 군산의 맥아 생산량도 늘 것으로 전망됩니다. 군산시는 올해 맥아 생산량을 칠십 헥타르 이백팔십 톤에서 사 년 뒤 육백 헥타르 이천이백 톤 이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수제 맥주 생산량 역시 올해 육만 리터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오만 리터로 두 배 가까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당 칠백 원에 불과한 겉보리 수맥가가 맥아로 가공될 경우 천구백오십 원을 받을 수 있어 군산의 새로운 농업 경쟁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황을 누렸다 침체기를 벗어나지 못한 째보선창이 비어포트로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시민들 분께서 방문하시고 옛 거리를 갖다가 복원시켜 갖고 온 데에 대해서 상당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옛날 동부어판장 자리를 갖다가 침체화돼 있었는데 이 거리가 조성된 후에 활기가 좀 더 많이 발전된 것 같습니다.
맥아 산업화를 준비하고 있는 군산시, 농가 소득 증대와 관광 활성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오 년째 가동이 멈춘 군산조선소 재가동을 위한 협약이 조만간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이르면 이달 안에 전라북도와 군산시, 현대중공업 측이 군산조선소에서 선박블록을 생산하기 위한 재가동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군산시와 현대중공업 측은 기술인력 양성 방안과 생산된 선박블록을 울산 등으로 운송하기 위한 물류비 지원 등에 대해 막바지 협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협약서가 체결되면 현대중공업 측은 군산조선소를 블록 공장으로 활용하기 위해 시설 개선과 점검 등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군산 강소특구가 전기차 부품 소재 특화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기술 발굴 연계와 기술 이전 사업화, 강소형 기술 창업 육성 등 기술 사업화 지원을 추진합니다. 또 군산형 일자리 참여 기업, 중소기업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강소특구 실증 특례를 활용해 신기술 창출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군산 강소특구는 공공연구기관의 유망기술을 지역기업에 이전해 선순환 산업 생태계를 만드는 정책으로 지난해 사업비 칠십이억 원을 지원받아 친환경 전기차 부품 소재 연구소 기업을 육성했습니다. 고군산의 광역 해양 레저체험 복합단지가 추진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오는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사백팔십구억 원을 투자해 카누와 카약, 서핑 등 해양 레저를 체험할 수 있는 복합단지를 조성합니다. 이를 위해 상반기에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하반기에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시는 고군산의 해양 레저 산업을 활성화해 새로운 관광 산업을 창출할 계획입니다. 군산시가 자동차 인증 대체 부품 산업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군산 지역 자동차 부품 기업들은 지금까지 대체 부품 오십여 개를 개발해 오십오억 원어치를 판매했습니다. 또 지난해 오월에는 경기도와 대체 부품 유통, 소비와 생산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시는 자동차 인증 대체 부품 산업 활성화를 위해 공동 활용 장비와 공동 브랜드 기반 마케팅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이 옛 군산초등학교 부지에 추진하고 있는 전북교육박물관 건립을 위해 두 번째 도전에 나섰습니다. 도교육청에 따르면 최근 문화체육관광부의 교육박물관 설립 타당성 사전평가를 신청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지난해 이백칠십억 원을 들여 교육박물관을 조성한다는 계획으로 문체부에 설립 타당성 사전평가를 신청했지만 유물과 프로그램이 부족한 이유로 탈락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유물조사와 콘텐츠 개발 연구 용역을 진행해 재도전에 나섰으며 결과는 오는 오월 초에 나올 예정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무섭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군산에서는 지난 사 일부터 닷새 동안 하루 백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만 삼천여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군산시는 지난 팔 일부터 신속한 검사를 위해 월명 실내체육관의 선별진료소를 운영하고 신속 항원검사를 따로 진행합니다.
군산 월명체육관 선별진료소입니다. 신속항원검사를 받기 위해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검사자가 많아도 제때 검사를 받지 못하고 발길을 돌리는 시민은 없습니다. 네 곳에서 검사가 이뤄지고 상담을 받은 후 진단키트로 검사를 하면 십오 분이면 검사 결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전 피씨알 검사는 좀 아프기도 하고 검사 결과가 오래 나와가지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었는데 이번 신속 검사는 스스로 하다 보니까 좀 덜 아프기도 하고 검사 결과가 빨리 나와서 일상생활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제 마음도 불안하고 주위 사람들이 저 때문에 피해를 보면 안 된다는 그런 불안감이 있어서 이거 받으러 왔습니다.
지난 사 일 이후 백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면서 군산시가 보건소에서 진행하던 신속항원검사를 월명체육관으로 옮겼습니다. 이곳에서는 백신을 맞지 않아 방역 패스가 필요한 시민이나 증상이 없는 경우 검사를 받을 수 있고 양성이 나올 경우 피씨알 검사도 가능합니다.
기존에 이제 보건소에서 우리 피씨알 검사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방역 체계가 신속 항원 이 키트 검사 체계로 바뀌면서 거기에 한꺼번에 시민들이 많이 몰려오시다 보니까 혼잡스럽고 오히려 거기가 위험 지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겨울 날씨도 또 싸늘해서 밖에서 시민들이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줄을 서서 대기하는 것이 문제가 있고, 그래서 우리 신속 항원 이 키트 검사는 우리 체육관으로 옮겨가지고.
대신 보건소에서는 고위험군이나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 등으로 분류된 필수 검사 대상자만 피씨알 검사를 진행합니다. 월명체육관과 보건소에서 받는 검사 비용은 모두 무료입니다. 이와 별도로 호흡기 클리닉으로 지정된 다섯 개 병의원은 신속항원검사와 피씨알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단키트 오천 원과 진료비, 피씨알 검사를 받게 되면 구만 원가량의 검사비를 부담해야 합니다. 때문에 외국에 나가기 위해 증명서가 필요한 경우나 입원을 앞둔 환자들이 주로 받습니다. 호흡기 진료 지정 동네 의원 일곱 곳은 신속항원검사만 가능하고 피씨알 검사는 받을 수 없습니다. 군산시는 증상이 없더라도 미리 검사를 받는 등 적극적인 개인 방역수칙 준수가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군산시가 짬뽕 특화거리 관광 명소화를 추진합니다. 시는 짬뽕 특화거리 활성화 지원 조례 제정과 재정 지원 기준을 마련해 기존 업소의 임대료와 식자재 구입비를 지원하고 신규 입점업소에는 시설비를 지원합니다. 또 전선 지중화를 통해 깨끗한 거리를 조성하고 짬뽕 페스티벌 개최 등 이벤트를 열어 관광객 유치를 위한 홍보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군산 경암동 주민센터가 도시재생 인정사업과 연계해 복합청사로 지어집니다. 군산시는 경암동 주민센터를 내년도 십이월 말까지 건립한다고 밝혔습니다. 주민센터는 구십삼억 사천만 원을 들여 지상 삼 층으로 민원실과 북카페, 방과 후 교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현재 주민센터는 오래되고 협소해 주민들의 불편을 호소해왔으며 신축 건물은 주민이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을 설립해 운영하게 됩니다. 상용차 정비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도내에서 처음으로 산학연 공동협력이 추진됩니다. 전북 산학융합원과 타타대우 상용차, 호원대, 군장대, 전주비전대가 지난 팔 일에 업무 협약을 맺고 본격적인 정비 인력 양성에 나섰습니다. 협약에 참여한 세계 대학 학생들은 타타대우와 협력 정비업체에서 현장 교육과 실습 등을 지원받게 됩니다. 또 채용 박람회와 채용 연계 프로그램 협력 지원을 다섯 개 기관이 공동 추진하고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전문 인력을 사전에 대학과 협력을 통해 양성할 계획입니다. 군산시가 영아수당을 새롭게 도입합니다. 시는 올해 출생한 영아에게 소득에 관계없이 만 이십삼 개월까지 월 삼십만 원을 현금 지급할 계획입니다. 신청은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로 방문하거나 복지로, 정부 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도 가능합니다. 한편 아동수당법이 개정됨에 따라 오는 사월부터 만 칠 세 미만 아동까지 지급되던 아동수당 십만 원을 만 팔 세 미만까지 확대해 지급할 계획입니다. 군산 나운이동 행복나눔 공유곳간을 이용하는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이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운이동에 따르면 지난달 공유곳간 이용자 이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한 결과 구십이 점 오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공유곳간을 통해 제공된 물품의 양과 질에 대해 팔십이 퍼센트가 만족했고 가장 선호하는 물품은 쌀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공유곳간은 개장 칠 개월 만에 오천여만 원의 기부 금품이 기탁됐고 육천오백여 명이 이용했습니다.
군산시가 지역사회 서비스 대상자 구백다섯 명을 선정했습니다. 대상자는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에서 백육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하는 가구 중 사업별 우선순위에 따라 선정됐습니다. 시는 삼십이억 원을 들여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와 장애인 보조기기 대여 서비스, 노인 맞춤형 운동 서비스 등 열다섯 개 서비스를 선정된 지역 주민에게 일 년 동안 제공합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신풍동 자생단체 연합이 관내 소외계층을 위한 이웃사랑 성금 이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된 성금은 저소득 한부모 가정 아동 청소년들을 위한 선물 지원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흥봉이 봉사단이 정월대보름 음식을 준비해 관내 홀몸 어르신 삼십 세대에게 전달하는 반찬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것으로 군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